아일랜드 어학연수 시 숙소로 홈스테이나 쉐어, 학생 레지던스를 들 수 있습니다. 어학연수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형태의 숙소는 쉐어인데요. 주택이나 아파트에서 싱글룸을 빌려서 사용하는 것으로 거실, 주방, 욕실을 공동으로 사용하는 형태입니다. 쉐어는 현지에 도착하여 직접 매물에 방문해보고 집을 구할 수 있는데요. 어학연수 기간 동안 쉐어에서 생활하기 원하는 경우에는 아일랜드 어학연수 초기에 홈스테이나 학생 레지던스에 머물면서 현지에서 쉐어를 구해서 이사해야 합니다. 쉐어 비용은 집의 조건, 방의 크기, 교통 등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매물 사이트에서 확인해 보면서 예상을 책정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동영상의 추가 정보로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아일랜드 어학원에 25주 수업을 신청할 때 추가로 홈스테이 또는 학생 레지던스를 함께 신청합니다. 어학원 인보이스에는 어학원 25주 학비뿐 아니라 여러분이 신청한 숙소 비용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학원 학비 납부 시에는 어학원에 예약한 숙소 비용도 함께 납부하시면 됩니다. 보통 홈스테이나 학생 레지던스는 최소 2주 이상 예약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일랜드 어학연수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어학원에 등록할 때 홈스테이를 함께 신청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쉐어나 학생 레지던스는 식사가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홈스테이의 경우에는 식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홈스테이는 평일에는 아침, 저녁 식사를 제공하고 주말에도 식사를 제공합니다. 세탁 서비스를 제공하고 인터넷 와이파이를 사용하며 공과금을 별도로 내지 않습니다. 홈스테이 비용은 어학원마다 또 시즌별로 차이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주당 220에서 230유로 정도입니다. 여름의 하이 시즌이나 크리스마스 시즌은 별도의 요금이 적용됩니다. 학생 레지던스는 일반적으로 학생 기숙사라고 하는 형태인데요. 쉐어 형태의 학생 아파트입니다. 학생 레지던스는 싱글룸을 이용하며 식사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더블린 기준으로 주당 240에서 300유로 정도입니다. long-term으로 예약할 경우에는 비용이 조금 낮아집니다. 초기에 학생 레지던스나 쉐어 비용이 부담스러운 경우에는 호스텔에 머물면서 쉐어를 구해서 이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호스텔 1인실을 이용한다면 홈스테이보다 가격이 저렴하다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호스텔을 저렴하게 이용하는 경우는 다인실을 이용할 때 해당됩니다.
한국에서처럼 원룸을 구해서 생활하겠다고 하는 경우도 있으나 이 같은 경우는 월 렌트비가 높고 직업이 없는 어학연수생의 경우는 렌트가 어렵습니다. 아일랜드 어학연수 학생들이 가장 일반적으로 준비하는 방식은 출발 전 어학원을 통해 숙소를 예약하고 아일랜드에 도착 후 숙소에 머물면서 쉐어를 직접 구하는 방식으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학생 residence를 이용한 학생은 long-term으로 학생 residence를 예약해서 이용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아일랜드 숙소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는데요. 아일랜드 숙소 타입에 대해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동영상에서는 아일랜드 어학연수 special offer와 어학원의 25주 등록 시 인보이스에 포함되는 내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